이 제주도 단독주택 경매 물건 가격만 보면 진짜 싸 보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물건 아무한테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특히 경매 처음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주도 단독주택에 토지가 이백 평인 최저가 이억 중반이면 솔직히 한 번쯤 누구나 혹할 만한 조건인 것 같습니다. 야, 이 가격이면 그냥 사서 살아도 되지 않나? 나중에 땅값이라도 오르면 똔똔이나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들어왔다가 낙찰받고 정말 후회하는 분들이 많은 곳이 제주인데요. 어떤 물건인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치 정보입니다. 늘 그렇지만 제주국제공항을 기준으로 보시면은 목적지까지는 빠른 길, 큰 길 우선으로 사십구 분 정도 걸리고요. 제주공항에서 나와서 번영로를 따라서 쭉 오시다가 빠지는 그런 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멀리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시간상으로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편하신 길을 선택하셔서 오셔도 되겠습니다. 오늘 느낌상 아, 오늘 나 바닷가 쪽으로 아니면 함덕이나 조천 쪽에 뭐 빵이라든지 여러 가지 바다 이런 것들 보면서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뭐 요런 길이 더 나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는 빨리 목적지에 도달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우리 물건지는 여기 요렇게 송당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왼쪽으로 숙박시설과 음식점들 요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으로 다랑쉬 오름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오름이 있습니다. 용눈이 오름도 그렇고요. 동쪽에서는 백약이 오름이라든지 다랑쉬, 용눈이 뭐 요런 애들이 굉장히 유명한 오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비밀의 숲도 있고요. 천의 자연, 제주도의 자연적인 느낌을 원하신다면 동쪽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질 것이고요. 다랑쉬 오름 앞쪽으로는 약간 요렇게 무슨 모양이 하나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여기 이제 온천 개발을 하려고 하다가 지금은 중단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다 보시면은 송당 승마장이라고 한 요 건너편으로 보면은 여기 토토로 마을이라든지 국내 최대 스타벅스인가요? 동화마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오다 보시면은 여기 블루보틀이라고 해서 커피점, 유명한 커피점이 또 자리를 하고 있죠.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지금 숙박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일 정도로 그렇게 외진 곳에 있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타운하우스나 단독주택들 이런 거 소개해 드릴 때 외진 곳에 있거나 자기들 타운하우스만 딱 몰려 있는 곳에 있으면은 사실 그런 거는 별로 추천을 드리지 않는데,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우측 좌측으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마을을 끼고 있는 그런 물건이라서 음 뭐 여기 당오름 바로 뒤쪽으로 당오름이 뒷동산 산책하듯이 올라갔다 왔다 할 수도 있고요. 초등학교나 뭐 사무소, 치안센터, 그리고 버스 정류장, 어, 요런 것들까지도 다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태로 활용하기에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지적 편집도 상으로는 이제 큰 도로에서 들어오는 이 통로까지 포함해서 총 이백 평이 경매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동화마을 오른쪽으로 지금 보시면 이제 동화마을이 보이는데 여기 뭐 도토리숲이랑 코리코 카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번영로를 따라서 쭉 직진해서 올라오시다 보면은 자, 요렇게 사거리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동화마을, 스타벅스 요런 데 가실 수가 있고, 쭉 직진하시면은 블루보트를 지나서 표선까지. 자, 우리는 왼쪽으로 가는데 왼쪽으로 가면은 비자림로라고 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말이 많았었거든요. 비자림을 훼손하면서 도로를 확장할 필요가 있냐 없냐 뭐 이런 거 가지고 했는데 어쨌든 지금 많이 확장이 되어 있고 거의 공사가 마무리되어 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쭉 비자림로를 따라서 한참 오다 보시면은 오른쪽 왼쪽 편으로 이제 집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숲을 지나서 집이 보이기 시작하면 왼쪽으로 큰 운동장, 잔디, 천연잔디 구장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조금만 더 직진하시면은 이제 요렇게 작은 사거리를 만날 수가 있죠. 여기에서 우회전을 하자마자 바로 우리 물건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보이는 이게 우리 물건의 통로이고요. 아, 지금 할머니가 이렇게 역주행하고 있으신데 어쨌든 요 통로를 따라서 들어가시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안쪽으로 우리 집을 만날 수가 있다. 뒤쪽으로 오름이라든지 주변에 뭐 혐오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뭐 여기 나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우거져 있어가지고 약간 숲속 들어가는 느낌이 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물건 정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오 타경 팔천삼십삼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제주도 제주시 구좌읍 송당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건물과 토지가 전부 다 진행이 되고 있고요. 토지는 이백 평, 건물은 서른 평 가까이 되는 물건이기 때문에 사이즈도 나쁘지 않습니다. 단층으로 되어 있는 것 중에서 서른 평이다. 그러면은, 어, 사이즈 굉장히 널널하죠. 감정가는 사억 육천이었으나 지금 딱 절반 가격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 채권액이 금액에 비해서 상당히 높습니다. 십이억 정도 물려 있고요. 그 중에 청구금은 삼억 삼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찰일은 일월 십삼일 화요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주차 공간 박스 두 개 그려져 있고요. 어, 여기서는 유턴은 안 될 것 같고 뒤로 빠져나가거나 아니면 뭐 요 입구에 차를 대시거나 아니면은 안쪽에 들어가서 완전히 들어가서 마당에서 돌리는 그런 방식밖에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철제 펜스로 이렇게 약간 허술하게 되어 있는데 만약에 요 안쪽에도 이제 차량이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회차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요거 자동문 형식으로 만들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앞쪽으로는 바베큐 공간, 그리고 흔들 의자, 자, 안쪽으로도 뭔가 하나가 있고요. 멍멍이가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대법원 공고상으로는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이다 라고 하고요. 철근조물이랑 지상 조립식 창고 있는데 요거는 매각에서 제외한다. 매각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어떤 부분인지 이따가 사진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토지 같은 경우에는 이백 평 토지 그 진입로 도로 포함입니다. 건물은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고 이천십오 년에 지어진 건물, 토탈에서 사억 구천, 육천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 반값 이억 삼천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송당초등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나머지 인근 버스 정류장 존재하고 십오 미터 왕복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다. 건물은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고 패널 지붕 단층 건물로서 이천십오 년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 샌드위치 판넬 및 스톤코드 마감, 벽지 마감, 마루 깔기, 피브이씨 샤시 이중 창호 등 화장실 두 개, 방 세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구조를 가지고 있죠. 자, 임차인 있으신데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들어오신 연세로 거주하시는 분이 있으신데 말소 기준 권리보다는 어쨌든 늦은 전입을 갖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분이다. 자, 물건을 조금 더 살펴보면요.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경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평슬라브 지붕은 아니죠. 그래서 옥상이나 이런 부분을 활용할 수는 없고 그냥 딱 단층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나무가 이렇게 많이 크게 자라 있어 가지고 이제 시야가 조금 제한적이다라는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 그리고 이제 지적도상으로 보았을 때는 이쪽이 이제 동향, 동향에 가깝습니다. 저쪽으로가 남향이 있고요. 안쪽에서 들어와서 보시면은 한 두 계단 정도 올라오시면은 데크 만날 수 있고 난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데크에 올라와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코팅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동향이라서 지금 이제 남향에서 이렇게 해가 들어올 때는 요 안쪽 데크 앞쪽으로는 해를 볼 수 없다라는 부분은 하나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쪽 옆으로 도, 돌아가시면은 이렇게 철제 구조물 선반 같은 거 외부에 내놓고 쓰고 있으신데 요런 것들은 합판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은 철제도 마찬가지겠지만 굉장히 빨리 녹슬고 물 먹어서 부풀어 오르고 이제 요렇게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죠. 그리고 왼쪽으로 조립식 창고가 있는데 요거 아까 매각에서 제외가 되는 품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창고가 있으면은 이제 단독주택에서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는 있죠. 그래서 코스코나 이런 데 가시면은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 요런 것들 땅에 박을 수 있는 거 나오는데, 여기는 사방이 이제 나무로 막혀 있다 보니까 바람이 그렇게 불지 않아서 땅에 꼭 박지 않더라도 적당히 지지대만 할 수 있으면은 될 만한 곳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건물 뒤쪽으로도 약간의 공간이 있기는 해요. 이제 요런 것들을 만약에 조금 잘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요렇게 남쪽 방향이기 때문에 뒤텃밭도 충분히 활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백 평인데 이백 평을 제대로 써먹고 있지 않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드는 물건입니다. 자, 앞쪽으로 이제 철골 구조물이라고 했는데 요것도 지금 현재는 매각에서 빠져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차인 전입 없습니다. 건물 등기상 보시면은 아까 임차인은 있었죠. 그래서 이제 전입, 여기서 말하는 전입은 보통 임대차 관계가 없이 전입되어 있는 사람들을 표시를 하는데, 위쪽에 아까 전입된 연세 사시는 분이 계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건물 등기나 토지 등기를 보셔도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전혀 없이 안전한 물건입니다. 압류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어쨌든 말소기준 권리, 근저당 이후로는 다 소멸되는 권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 번 더 해드리면요. 이 물건은 딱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독주택과 경매 조합은 수리비 예측이 일단 어렵다. 그리고 관리 주체가 없기 때문에 되팔 때 수요나 이런 부분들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체감하는 리스크는 조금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임차인이 있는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보증금은 크지 않고 어, 명도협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수월하게 진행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토지 이백 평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조건 넓다고 활용도가 다 높다라고 표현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도로 부분 일, 이 부 빠지는 것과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시면은 한 백오십 평, 백육십 평 정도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이보다 더 싸지만 더 위험한 제주 경매 유형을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경매 처음이신 분들은 놓치면 안 됩니다. 꼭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주도 부동산 경매 강의 및 스터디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제주도에서 경매 스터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 이 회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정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검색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안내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